핀과의 볼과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짧은 칩샷인데요. 이런 경우에 뒷땅을 굉장히 많이 치시는 분들, 자, 보시면 이런 형태로 뒷땅을 먼저 많이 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그런 말씀인데요. 항상 샷을 할 때마다 뒷땅을 치게 되면 불안감이 엄습하고 몸의 긴장감이 굉장히 고조가 되는, 몸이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볼의 위치를 오른쪽에 놓으면서 그냥 샷을 하지 마시고요. 오른발 뒤꿈치를 미리 들어놓고 오른쪽 무릎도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놓고 샷을 한번 해보십시오. 손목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되면 뒷땅을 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무게중심이 왼쪽에 있고 오른발을 떼서 발을 눌리는 형태면 각도가 뒤에서 위로 올라가는 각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각이 되기 때문에 뒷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적어진다는 것이죠. 꼭 여러분들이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미리 볼의 위치를 오른쪽에다 놓고 배꼽보다 오른쪽에 놓고 살짝 들고 무릎을 왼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런 식의 칩샷을 하시면 성공률이 확실히 높아지실 겁니다.